짜 무슨?
새 카드가 없어서 이런 카드로 마술을 합니다. 아, 보이나? <laughs> 안 보이나? 네.
에이.
두 뭉치 준비했어요. A랑 K.
응.
문제 어디가 A게요?
여기가 A.
어, 씨.
<laughs>
<laughs> 여기 이제 여기는 A 네 장이 있어요. 이렇게 A 네 장을 이제 나눠놓고 이렇게 여기는 그럼 당연히 K가 있겠죠.
응? 그렇지. K.
이렇게.
그렇죠.
맞죠?
압력.
<laughs> 똑같이 할 거예요. 그러니까 A 두 장 위에 K 두 장, A 두 장 위에 K 두 장 이런 식으로.
그렇지, 그렇지. 응.
네.
A 두 장, K 두 장.
응?
A 두 장, K 두 장.
<laughs> 옛날 스타일로 하죠. 뭐 해야겠어요?
거긴 또레미양.
코끼름. 어?
아니, 미안.
뭐 언제 쳤고요? <laughs> 어, 해주게 되면 모든 카드가 이제 K로 바뀌게 돼. A와 K가 있었는데 신기하죠?
어,
좀 다르게 <laughs> K를 여기 한 장 주고 A 한 장을 받아올게요.
요만큼. <laughs> 어,
이렇게.
어.
알죠? 다시 코끼름.
또레미양 쓸쓸히 마술이.
또레미야. 또레미안이 뭐야? <laughs> 해주게 되면 모든 이제 A로 바뀌게 돼.
<laughs>
다시 이렇게. 놀랍죠?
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맞죠? 자, 그러면 여기에 다 A가 왔으니까 여기는 당연히 그렇죠.
어, K.
K. 똑똑한데요.
어.
아닌데, 로티풀인데.
알고 있었어, 알고 있었는데. 또레미양.
<laughs>